자, 삼 차 방정식이 있어요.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엑스 마이너스 삼, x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k는 영. 이 삼 차 방정식에 있는데 세 근이 이등변 삼각형일 때 세 변의 길이일 때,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세 근이 이등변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일 때 이등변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한번 구해주세요 라는 게 문제. 자, 그럼 볼게. 이 삼 차 방정식은요, 일단 이 노란색 부분에서 나오는 x는 삼이라는 근을 가져요. 그리고 또는 두 개의 근을 갖는데, 나예요. 이 방정식, 요 빨간색 부분 이 차 방정식이요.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선생님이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괜찮습니까? 이 삼 차 방정식은 x는 알파도 근으로 가져요. x는 베타도 근으로 가져요. 이런 거지. 총 세 개의 근을 갖는다는 소리야. 괜찮습니까? 근데 이 세 개의 근이 이등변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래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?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 돼야 되는데, 그럼 일단 두 변의 길이는 뭐해야 해? 같아야 되는 거잖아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? 이해할 수 있겠어요? 나예요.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케이스를 분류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 빨간색 식의 이름을 선생님이 지엑스라고 줄게요. 괜찮습니까? 그러면 일단 삼이라는 실근을 하나 가지니, 예. 케이스, 첫 번째 케이스는 이럴 수 있어요. 나예요. 이 빨간색 식인 이 이 차 방정식이 괜찮습니까? 누구를 근으로 가져요? x는 삼을 근으로 갖는다. 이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고요. 두 번째 케이스요. 지엑스는 는 영이라고 불리는 이 빨간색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얘가 x는 삼이 아닌 삼이 아닌 중근을 갖는 경우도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얘가 삼을 근으로 가져서 괜찮습니까? 두 변의 길이가 삼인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맞아? 얘는 삼이 아닌, 괜찮아요? 삼이 아닌 뭐 다른 중근을 갖는 경우일 수도 있겠죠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니 얘들아? 크게 보면 이럴 수도 있지 않아요, 선생님? 세 번째, 지엑스는 는 영이라고 불리는 이 빨간색 이 차 방정식이 x는 삼이라는 중근을 갖는 경우일 수도 있잖아요. x는 삼을 중근으로 갖는다라고 한다면 이 경우는 홀롤롤롤롤롤로 모든 변의 길이가 삼인 선생님 정삼각형이 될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. 정삼각형은 뭐기 때문에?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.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그럼 넓게 보면 사실 세 가지 케이스야. 근데 이런 케이스는 일어날 수가 없지. 왜죠? 라고 물으신다면 나예요. 지엑스가 삼을 중근으로 가지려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꼴이 돼야 되는데 괜찮습니까? 이 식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야. 괜찮습니까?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일어날 수 있다 없다? 없다. 예. 그러니까 아, 정삼각형은 될 수가 없어요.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그러면 요 두 개의 케이스를 우리는 확인해 보면 되겠네. 자, 시작. 이 이 차 방정식이 삼을 근으로 갖는다면 괜찮습니까? 즉 지 삼이의 값은 뭐였다는 거고? 는 빵이었다는 거고. 여기까지 괜찮아요? 왜? 삼을 근으로 갖는 거니까. 이해해? 지 삼이의 값은 는 영이다. 그러면 홀롤로 삼을 여기다 대입하시면 x 대신 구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k의 값은 영이어야 돼요. 그러면 k의 값은요 이십일이어야 된다는 거지. 여기까지 괜찮아? 얘가 삼을 근으로 갖는다면 k의 값은 몇이어야 된다고? 이십일이어야 된다고. 이해해? 그럼 이 삼 차식의 형태는 k가 이십일이었을 때 괜찮습니까? 이 삼 차식의 모양은 어떻게 모양이 되는 거죠? 나예요. 엑스 마이너스 삼 그리고 나서 k의 값이 이십일이었다면, 얘가 이십일이었다면 인수분해가 엑스 마이너스 삼, 엑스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는 거니까 나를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일 맞아? 이 형태가 되는 거니까 이 삼 차 방정식은요 삼, 삼, 칠을 근으로 갖는 거죠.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? 그러면 삼각형의 이미지를 그려보면 삼각형의 이미지를 그려보면 이 길이가 삼, 이 길이가 삼, 이 길이가 칠이어야 된다는 건데 말이 돼, 안 돼? 안 된다라는 거야. 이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다. 왜요, 선생님? 삼각형의 결정 조건에 의하면, 이거 되게 중요한 이야기야. 삼각형의 결정 조건에 의하면 삼각형이 만들어지려면, 괜찮습니까? 가장 긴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변 길이의 합보다 작아야 되는데 그래야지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 아니겠니? 예. 지금 가장 긴 변의 길이가 칠이란 말이야. 예. 나머지 두 변의 길이 삼 더하기 삼보다 얘가 크게 돼. 괜찮습니까? 그러니까 삼각형이 만들어져, 만들어지지 않아? 만들어지지 않아. 이런 삼각형은 존재하지가 않는 거야.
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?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안 된다. 괜찮아요? 그럼 자, 이 경우를 보자는 거지. 나예요. 지엑스가 뭐를 갖는 경우? 중복된 근을 갖는 경우. 이해해? 자, 내가 중근을 갖는다? 그럼 지엑스의 판별식이야. 빨간색 이 식에 대한 판별식. 판별식 사분의 d 반땡 판별식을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어떻게 돼? 이십오 마이너스 케이의 값이 는빵이어야 해. 즉 케이의 값은 몇? 이십오일 때. 케이의 값이 이십오일 때 저 삼 차 방정식의 모양은 엑스 마이너스 삼 그리고 나서 내가 이십오라고 한다면 완전 제곱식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의 형태가 돼서 이 삼 차 방정식은 삼과 오와 오를 근으로 갖는다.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그러고 나면 이등변 삼각형의 모양은 이변의 길이가 오, 이변의 길이가 오, 이변의 길이가 삼. 괜찮습니까? 삼각형의 결정 조건 만족하죠. 가장 긴 변 길이 오는 나머지 두 변 길이의 합. 괜찮아? 홀롤로 작다. 오케이. 삼각형 만들어질 수 있다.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내가 바라던 답의 모양은 이런 이등변 삼각형이었을 거고, 괜찮습니까? 이때 둘레의 길이를 구해달라고 하였으니 답이요. 둘레의 길이는 몇이 되겠다? 십삼이 되겠습니다.